안녕하세요. 종로 삼가 금빵아저씨 이종원입니다. 커플 반지를 무려 두 세트나 구매해 주신 고객님이 계셨습니다. 한 세트는 순금으로 만자 모양의 순금 커플링을 준비하셨습니다. 남자는 다섯 돈, 여자는 세 돈으로 하셨고요. 또 한 세트는 십팔 케이로 옴마니반메훔이 들어간 커플링을 준비하셨습니다. 충북 음성에서 종로 삼가까지 달려와 주신 부부의 불교 반지 커플링입니다. 그럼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혹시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공개합니다. 와우, 커플링으로 두 세트나 구매해 주신 충북 음성 부부의 커플링입니다. 한 세트는 순금 커플링이고요. 다른 한 세트는 십팔 케이 커플링입니다. 두 분이 불교 신자라 불교 반지로 커플링을 준비하신 겁니다. 그럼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순금 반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 딱 드는 순간 조금 묵직한 느낌이 납니다. 다섯 돈이라서요. 네, 디자인 뭐 깔끔하죠? 전체 광으로 해서, 네, 안쪽도 보시고, 뭐, 전체적으로, 네, 그냥 깔끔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장갑 위에 한번 착용도 해보고요. 네, 여자용은 세 돈으로, 네, 호수가 십 호라, 네, 세 돈이면 딱 좋습니다. 남자용은 십육 호, 네, 이렇게 해서 다섯 돈, 세 돈으로 순금 커플링으로 만자 모양으로 준비를 하셨고요. 다음은 십팔 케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또 커플로 십팔 케이로 커플로 옴마니반메훔 회전형입니다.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네, 가운데 부분이 돌아가고요. 전체 옐로우 골드에 가운데 부분만 로즈 골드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어, 디자인이 더, 어, 색상이 더 예쁘죠. 예, 골드하고, 어, 로즈 골드로 콤비로, 어, 하시니까 훨씬 더 단색으로 한 것보다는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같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 네, 어이구, 손이 좀, 어, 손가락이 좀 묵직하네요. 네, 순금 누런 황금빛과, 네, 로즈 골드 색상이 잘 어울립니다. 네, 또 이렇게 두 분이서 기분에 따라서 번갈아 끼면서 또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가 있겠네요. 네, 네, 지금까지 충북 음성에 계시는 부부의 불교반지 커플링을 살펴봤습니다. 저는 종로 삼가 금빵아저씨 이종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